겨울에 옷을 얇게 입고 돌아다닌다. 그러면 그건 암 들어오세요 하고 환영하고 다니는 거야. 나는 추위를 안 타요 뭐 이러고 자랑하고 다니면 그게 암에 걸리는 거야. 그래서 저 북쪽 사람들이 암에 많이 노출돼요. 근데 저 사람들은 유전자가 강한 사람만 살아남아 있어서 덜 걸리는 거지. 이 남쪽 사람들이 추위에 노출되지. 그러면 암하고 암의 상태로 들어가 버려요. 그래서 여러분 목에 뭐 이제 감기 안 걸리면 목에 수건을 감고 다니고 그러잖아. 잘 때도. 그러면 체온이 영 점 오 도가 올라가. 이걸 감으면. 그럼 내가 그걸 인식하겠지. 몸상 상태가 좋아져. 근데 가수가 목을 안 감고 잠을 잤다. 체온이 좀 내려갔다. 끝난 거야. 체온을 올리는데 남을 미워하면은 체온이 내려가. 아기를 보고 막 좋아져. 그럼 체온이 올라가는 거야.